띵동! 안녕하세요. MSG 주부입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요. 꽃샘추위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 꽃샘추위만 지나면 따뜻한 봄이 오겠죠? 요즘 마트에 가면 봄나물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입맛을 돋구어줄 달래 된장찌개와 제가 좋아하는 배추전을 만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띵동! 달래 된장찌개 재료는 오늘의 주인공 달래 한 줌, 그리고 애호박 4분의 1개, 그리고 양파 소짜리 2분의 1개, 그리고 두부 한 2분의 1모, 그리고 청양고추 2개와 대파 한 이 정도가 필요하고요. 육수를 우려낼 물 500ml와 그리고 멸치 5마리, 그리고 마트에 가면 이렇게 잘려진 다시마를 팔아요. 이거 한 2조각 정도 필요하고요. 양념 재료로는 된장 2스푼에 고춧가루 1스푼, 그리고 다진 마늘 2분의 1스푼, 그리고 MSG 한 꼬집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일단 물을 올리고 다시마와 멸치를 넣고 먼저 끓여줍니다. 이제 그 사이에 채소와 두부를 손질할 거예요. 일단 애호박, 양파, 두부를 한입거리로 썰어주세요. 반을 자르시고 반을 자르면 이렇게 부채꼴 모양이 나게끔 저는 이렇게 썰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양파도 그리고 대파와 청양고추를 송송 썰어주세요.
대파와 청양고추는 좀 많이 썰어주세요. 왜냐면 이따가 배추전 양념간장에 약간 들어가거든요. 일단 충분히 넉넉히 좀 더 썰어주세요. 송송송 송송송송송송 송송송송송송 송송송송송송. 한 이 정도면 되겠네요. 우와, 많다. 오. 그리고 고추도 송송 썰어주세요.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여러분, 청양고추 맵습니다. 아, 뜨거워. 우와, 우와. 아니, 이 정도 필요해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달래도 썰어줍니다. 이제 육수가 어느 정도 우러났을 거예요. 그럼 이제 잠깐 끄고 육수 재료를 건지겠습니다. 육수 재료를 건지겠습니다. 이렇게. 오. 자, 이제 이 육수에 된장찌개 된장을 이렇게 2스푼 정도 여기다 풀 거예요. 아, 잘 안 보이는데. 자, 일단 체에 걸러서 하면은 건더기 없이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저는 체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자, 다시 불을 켤게요. 이제 여기다가 양파와 애호박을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양파와 애호박을 먼저 넣어주고요. 한숨 끓여주세요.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보글. 양 딱 좋네요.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끓어오르면 줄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끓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두부, 청양고추, 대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 한 스푼, 그리고 마늘 반 스푼, 그리고 MSG <laughs> 한 꼬집을 넣어주세요.
우와, 냄새. 오. 이제 여기다가 오늘의 주인공 달래 한 줌을 넣고 1분 정도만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달래 된장찌개 완성입니다. 자, 이제 배추전을 만들어 볼까요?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배추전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재료는 배추잎 2장, 물 100ml, 부침가루 반 컵, 그리고 기름, 그리고 이제 양념간장 재료는 간장 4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반 티스푼, 그리고 참기름 반 티스푼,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대파랑 청양고추 약간씩 들어가고요. 깨소금이 필요해요. 그래서 깨 약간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일단 배추잎 여기 끝에를 보면 여기 되게 두꺼워요. 일단 이거를 좀 두드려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약간 얇아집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 반죽이 잘 붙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물 100ml에 저기 부침가루 반 컵을 넣어줄게요. 오. 살짝 제가 부침가루가 부족해서 한 스푼 더 넣었어요. 엄청 묽더라고요. 이 정도가 딱 좋아요. 약간 사라라. 그럼 이제 이 반죽을 배추잎에 묻혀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숟가락으로 묻혀주세요. 이물기가 딱 좋네요. 그러니까 엄청 쉽게 떨어지지도 않고. 이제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이때 팬을 달구고 배추를 올리고 나서 약불로 줄이셔야 돼요. 익히고 있는 동안에 전 이번 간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간장 4스푼, 고춧가루 반 티스푼 이렇게 넣어주시고 대파 약간, 청양고추 약간 이렇게 넣어주시고 참기름 깨 약간 이렇게 뿌려주세요. 양념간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배추전도 완성이 되어가니 이제 정리하고 이제 먹을 준비할게요. 자, 이렇게 달래 된장찌개와 배추전이 완성되었는데요. 양념간장을 해서 김과 함께 싸먹으려고 김 준비했고, 그리고 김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따로 건져서 와, 아, 너무 많네. 아, 뜨거워. 이렇게 두부랑 다가 배추전 찢어볼게요. 와, 절대로 찢어지는 거 봐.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단맛이 입안에 감싸네요. 배추의 단맛이. 여기다가 청양고추 간장에 절여진 청양고추를 이렇게 싸먹어요. 와, 이렇게 내가 싸먹어봐야지. 그냥 싸먹어볼게요. 대파랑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어서. 그리고 <laughs> 역시. 네, 된장찌개.
배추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배추전은. 아, 된장찌개 이건 두고두고 먹을 거예요. 된장찌개 맛있어요. 아, 여러분 너무 맛있네요. 점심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 맛있는 점심 드세요. 띵동 MSG 주부였습니다.